오늘은 사무엘상 이십이 장입니다. 전체지만 전체 다 볼 수는 없고 우리 이십이 장 <clears throat> 일 절 우리 한번 읽어 가보십시다. <clears throat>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하매 그의 형제 아버지의 온 집이 듣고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랬어요. 그러므로 이 말은 이십일 장 십이 절을 봐야 돼요. 이십일 장 십이 절을 한번 눈여겨보시면 다윗이 지금 계속 도망자예요. 계속 이제 사울을 통해서 쫓김받고 있잖아요. 그래서 다윗이 지금 계속 도망 다녀요. 그런데 그 가드 왕이라는 아기스에게 가갖고 심히 두려워해가지고 그가 미친 채 했어요. 미친 채. 그래서 대문을 긋적이면서 침을 수염을 흘리면서 살려고 몸부림치는 모습을 보십시오. 다윗이 이런 가운데 있었어요. 도망을 가가지고. 그래서 그의 앞에 행동에 미친 채를 하니까 아기스 왕이 얘기를 해요. 십사 절에 <clears throat> 그 신하에게 이르되 너희도 보거니와 이 사람이 미치광이로다. 여기에서 떠난 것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에 그러므로 거기를 떠났다 이 말인 것입니다. 만약에 거기에서 그 왕이 머무르게 해서 있었으면 다윗은 아마 훌륭한 인물이 되지 못했을 거예요. 거기에서 떠날 장소가 있었다는 거예요. 아, 갈대아 우르를 아브라함이 떠났잖아요. 떠날 때는 과감하게 떠나야 돼요. 떠났기 때문에 다윗에게는 어, 어, 아둘람이라는 굴의 이 공동체를 허락하셨어요. 아둘람이라는 아주 유명한 굴이에요. 이 아둘람 굴이라는 것은 피난처라는 뜻이에요. 피난처. 저와 여러분의 피난처는 어디입니까? 물을 수 있죠. 나의 피난처는 어디인가? 그래서 아둘람 굴로 피난처예요. 그래서 도망가서 거기에서 만약에 그 떠나지 못했다면 떠나지 못했다면 그는 왕이 되었을까? 왜? 외국에 있으니까. 그런데 떠났기 때문에 아둘람 굴로 도망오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거기에서 어떤 사람을 만나게 됩니까? 아주 유명한, 그래서 이 두 가지의 오늘 공동체가 나요. 두 가지 공동체. 한번 따봅시다. 환난 당하고 빚지고 원통한 자. 우리 인생 속에 이런 공동체. 그래서 환난 당하고 빚지고 원통한 것. 그래서 환난이 당했다. 우리의 억압하는 것이 있잖아요. 억압하고 힘들게 하는 것이 있잖아요. 빚진 것, 우리의 세금을 빚지고 빚진 것들 있잖아요. 빚 때문에 예. 여러분 빚, 빚 져보셨어요? 예. 저도 빚을 져봤어요. 예. 또 지금도 내 의지와 관계없이 우리 교회에 빚이 있어요. 빚이 있어요. 예. 여의도로부터 사십억 샀지만 나머지 남겨놔고 빚이 있어요. 그리고 또 원통에, 예, 한나가 원통해서 눈물로 기도했다고 하잖아요. 원통함으로 하나님께 그걸 기도했잖아요. 환난당하고 빚지고 원통한 그 사람들이 어떻게 했어요? 모여 있었다. 모여 있었다. 모여 있었다. 그래서 이 다윗의 공동체를 볼 수가 있어요. 다윗의 공동체. 이 다윗의 공동체는 환난당하고 빚지고 원통한 자리가 나중에는 참 우두머리가 돼요. 예, 우두머리가 돼요. 그래도 꽤 한 사람이에요. 예, 몇 명이 모였어요? 아, 사백 명. 하하. 이 사백 명이 나중에는 육백 명까지 되거든요. 어, 숫자가 늘어나요. 이 환난당하고 빚지고 원통한 자의 그룹이 다윗을 돕는 자가 되었어요. 고통을 나는 눈물 젖은 빵을 먹어보지 않는 사람하고는 인생을 논하지 말라. 예, 아픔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서로 의지하게 되고, 예, 다윗을 돕는 자가 되었어요. 그래서 어려울 때마다 다윗을 도와서 나중에는 이, 이 환난당하고 빚지고 원통하는, 아, 원통하는 환난당하고 빚지고 원통하는 이 다윗의 이 공동체가 다윗을 위해서 목숨을 바치는 공동체가 되었습니다. 가장 밑바닥에 짓눌리고 빚지고 원통하고 갈데없고 인생의 밑바닥, 더 이상 내려갈 데가 없으면 유턴해서 올라갈 길밖에 없다고 하잖아요. 망할 것이 없어. 더 이상 망할 것 없어. 문 다, 대문 다 열어놔도 가져갈 것이 뭐 있어요? 그때 하나님이 도우실 때예요. 인생은 포기할 때 하나님은 나는. 베드로가 저녁 내내 잔뼈가 굵어진 자기 사업장, 직업장, 양식장, 갈릴리 바다. 저도 갈릴리 바다 갔는데 물이 얼마나 맑은지 몰라요.
송사리 새끼 삐레미 한 마리를 저녁 내내 잡지 못했기 때문에 인생이 실패해요. 인생이 실패니까 누가 찾아왔어요? 예수님이 찾아왔잖아요. 예수님이 찾아왔어요. 그가 실패했기 때문에 배 오른편에 또 그물을 내려봐라. 마 까짓거 저녁 내내 던져도 못 잡았는데 까짓거 순종해. 말씀에 의하여 전닌 거 아니겠습니까? 만선을 하고 고기를 많이 잡았다면 베드로에게 오른쪽으로 그물을 한번 내려보겠니? 여보시오, 당신 누구요? 그럴 수 있어요. 인생은 깨져야 돼요. 어려움이 오는 거예요. 여러분, 어려움이 올 때 하나님을 찾게 돼 있어요. 인생은. 배부르고 등 땄을 때 애절한 기도가 나옵니까? 간절한 기도가 나옵니까? 애통하는 기도가 나옵니까? 예수님 얘기했잖아요. 팔복 입어요. 전체 성경에 빨간 줄로 예수님의 산상수훈 아닙니까? 첫 마디가 마태복음의 오 장에 뭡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 복이 있다. 어떻게 심령이 가난한데 복이 있으면? 애통하여, 애통해, 절통하고 애통해. 복이 있대. 심령이 가난하고 애통하고 온유한 자가 복이 있대. 역설 아닙니까? 치고받고 짓눌러 올라가야지. 양보하는 게 복이 있다. 이삭이 신나, 에섹, 느호봇 계속 우물을 양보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나중에 그의 흉년 땅이냐면 백 배의 복을 주지 않습니까? 성경은 이와 같이 어려울 때 하나님을 만납니다. 야곱이 깨질 때 사십 년이 깨집니다. 그 사기꾼 같은 기질이. 아브라함이 깨질 때 이십오 년이 깨집니다. 요셉이 깨질 때 십삼 년이 깨집니다. 다 과정에서. 모세가 깨질 때 사십 년이 깨집니다. 이런 과정이 있습니다. 히스기야가 죽을 병에 걸렸습니다. 죽을 병에 걸리니까 그게 어떻게 돼요? 벽을 향하여 눈물을 흘리며 통곡하고 기도할 때 이사야를 통해서 뭐라고 합니까? 내 눈물을 보았고 내 기도를 들었다. 뜨거운 기도, 절절한 기도, 간절한 기도가 어느 때 나옵니까? 거지 바디매오가 죽을 병으로 지금 눈을 보이지 않고 거지에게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 좀 불쌍히 여기소서. 하나님 기먹었냐? 조용해. 그가 더욱 심히 소리질러. 그가 더욱 심히 소리질러. 주여! 애통한 기도가 언제 나와? 여러분 발등에 불 떨어졌는데 나는 충청도, 충청도 분 죄송합니다. 충청도 양반이라 해서 발에 숯불이 떨어졌는데 아따 뜨겁소. 그래요?
무릎 다 타버리지. 아무리 충청도 분이라도 발에 불똥이 터지면 아따! 그러잖아요. 우리의 고통은 축복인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백십칠 편 칠십일 절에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어려움을 통해서 인생이 빚어지는 것입니다. 인생의 눈물을, 고통을 겪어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종심소유 불육으로 인생 칠십이 되면은 들을 귀가, 육십이 되면 이순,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린다는 거예요. 젊을 때 말 들었습니까? 젊은 사람들 얘기해봐 안 들려요. 깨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환난당하고 빚지고 원통하는 자가 모였다. 그래서 그들이 우두머리가 되어서 사백 명가량이 모여 이들이 나중에 다윗을 위해서 얼마나 훌륭한 일꾼들이 환난당하고, 답시다. 환난당하고 빚지고 원통한 자가 다 모였다. 그 몇 명이 모였다고? 사백 명이. 그리고 우두머리가 되었어. 그래서 그와 함께했다. 누구요? 다윗과 함께했어. 사랑하는 여러분, 이 사람들이 나중에 이스라엘을 건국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더 갈 데 없는 사람. 그래 사울의 공동체는 또 어떤 공동체냐? 사울의 공동체는 사울 자체가 사울 자체가 보면은 어, 사울 자체가 보면은 뭐예요? 여기 단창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셀나무 아래에서 결국 에셀나무에서 죽거든요. 사울 옆에는 언제나 사람을 죽이는 죽이려고 하는 죽이려고 하는 그 앙심이 있는 거예요. 다윗은 그렇지 않아요. 다윗은 모여서 이해하고 환난당하고 빚지고 원통한 자가 은신처들이 은신처잖아요. 굴이라는 것은 은신처잖아요. 굴이라는 것은 이스라엘에게 또 매장지거든요. 인생의 죽음을 고뇌하고 인생의 석양을 바라본다는 것은 귀한 일이잖아요. 자기의 죽음을 준비한다는 것. 제가 초등학교 때 <clears throat> 우리 동네 초등학교를 다니다 보면은 참 무섭기도 했어요. 사람들이 많이 죽어가는데 아이 산에 할아버지가 늘 삽질을 하고 있어요. 자기가 죽을 무덤을 거기다가 그 준비한다고 하더라고요. 나중에 예쁘게 꾸며 놓으시더라고. 그리고 진짜로 자기가 죽어서 그게 묻히는 할아버지인데 자기 죽음을 준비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사실 저도 죽음을 준비해요.
이십 대 때 연세대 병원에 시신기증을 했고요. 우리 아들도 시신기증을 했고요. 제 아내도 시신기증을 했고, 우리 또 온 식구가 보건소에 가서 죽으면 아프면은 목구멍에 구멍 뚫어갖고 막 생명 연장하는 거 그거 하지 말고 바로 하나님 나라 가도록 해라. 이게 다 써놨어요. 유서까지. 저도 늘 죽음을 준비해놨어요. 오늘 죽어도 내일 죽어도. 다윗은 그 죽음을 아는 사람이에요. 죽음하고 엊그저께 얘기했잖아요. 한 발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죽음을 목도하는데 뭐가 두렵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다, 다 사울은 죽이려고 해. 죽이려고 해. 그리고 맨날 칼 얘기를 해요. 십 절에도 볼까요? 십 절에도 보면은 아히멜렉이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묻고 그의 음식도 주고 블레셋 사람의 골리앗에 칼도 주더라. 그리고 사람을 자꾸 죽이려고 해요. 그래서 제사장들을 불러서 어, 다윗이 그 진설병을 먹도록 제사장이 허락해 줬잖아요. 그러니까 제사장들을 다 잡아요. 너희들은 어찌하여 내 말을 듣지 않고 그를 매복하였다가 주, 죽였느냐 하면서 사울이 얘기합니다. 사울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새의 아들 나를 대적하여 그에게 떡과 칼을 주고 그를 위하여 하나님께 물어서 그에게 오늘 매복하였다가 나를 치게 하려느냐 하면서 오해를 오해 오해 오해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저기 사울 왕은 그 공동체가 어떤 공동체입니까? 왕이 좌우의 호위병에게 이르되 돌아가서 여호와의 제사장들을 죽여버리라. 아니, 하나님의 죄 없는 제사장들을 죽이라는 거예요. 왜? 자기에게 도움이 되지 않았다고. 누구? 자기가 원수도 아니에요. 다윗은 한 번도 사울을 죽이려고 <coughs> 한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죽을 기회가 있는데도 옷자락만 베고 죽이지 않았습니다. 근데 다윗에게 협력했다고, 응? 제사장들을, 그래서 다윗을 도망가게 했다고 하면서 그 여호와께 제사장들을 다 죽이라고 해요. 사울의 공동체는 피비린내 맨날 사람을 죽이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 밑에 구절, 왕이 도엑에게 이르되 너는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죽여라. 사울의 죽인 사람 맨날 죽이는, 오해하는, 그래서 제사장들을 쳐서 그날에 세마포 에봇에 죽은 자가 팔십오 명에, 여러분 제사장 한 명이 얼마나 하나님이 길러놓은 훌륭한 제사를 드리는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을 팔십오 명이나 다 죽이도록 하는 거예요. 엄청난 죄악입니다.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 여러분, 하나님의 제사장을 주는 것은 하나님에게 대적하는 겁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사울이라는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을 죽이려고 할 때 빛으로 예수님이 딱 나타나서 뭐라고 합니까? <clears throat> 사울아, 사울아, 너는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냐. 여러분, 사울은 예수님을 만난 적 없습니다. 예수님을 직접 대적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니까 예수님이 나타나갖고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야, 여러분 대단하잖아요. 하나님 나라예요, 예수 믿는 사람. 요한 일서 사 장 사 절에 보니까 뭐라고 합니까? 악한 자가 저를 만지지도 못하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종을 대적하고 교회를 대적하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예요. 여기 보니까 뭐예요? 제사장들을 쳐서 그날에 세마포에 보시면 팔십오 명을 죽었다. 그러면 하나님에게 대적하는 엄청난 죄를 저지른 사람이 누구냐? 사울입니다. 그러 자, 두 가지의 공동체를 배웠어요. 사울, 다윗의 공동체는 환난당하고 빚지고 원통하고 인생 밑바닥이고 오갈 데 없어요. 그런 사람들이 나중에는 이스라엘을 건국해서 왕정시대를 이루는 훌륭한 다윗의 공동체. 그래서 다윗을 통해서 누가 와요? 예수 그리스도가 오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온 인류를 구원하시는 거죠. 사울왕은 맨날 원통하고 분통하고 오해하고 죽이고, 옆에는 늘 칼이 있고 창이 있고 죽이려고. 다윗은 무기가 없어요. 그러면 누가 이길 것 같아요? 칼창이 이긴 것 같잖아요. 그건 세상의 논리입니다. 그런데 결국 하나님이 다윗과 늘 동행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전쟁할 때마다 승리하고 다윗 왕정시대에 가장 넓은 땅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다윗은 계속해서 도망다녔어요. 여기 화면이 보이실까요? 이 다윗이 도망다닌 거예요. 일, 다윗이 도망다니는데 여기도 도망다니고 일 번, 이 번 보이는가요? 지금 여기 곡선이 보이시죠? 예, 글자가 잘 안 보이는데. 예. 그래서 다윗은 계속해서 도망다녔어요. 써지지가 않아요. 다윗은 여기 표시를 할 수가 없네. 이쪽에서 여기 에돔이라고 보이죠. 오른쪽 밑에 모압이라고 보이죠. 모압까지 이렇게 도망 다니는 거예요. 다윗이 도망 다니는 그 지도거든요. 다윗이 계속 도망. 근데 뭐가 있냐? 다윗은 사람을 죽이는 칼이었어요. 근데 결국에는 뭐예요? 다윗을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성경에 보면은 그런 말이 있어요. 예, 마지막 이십삼 절에 두려워하지 말고 내게 있으라. 내 생명을 찾는 자가 내 생명이 찾는 자니 내가 나와 함께 있으니 안전하리라. 그러면서 뭐예요? 내게 함께 있으면 너는 괜찮으리라. 그러면서 이십이 절이 나오고요. 이십이 절. 이십이 절 볼까요? 이 절에 내 아버지 집에 반드시 나를 찾는 사람이 있는데 모든 것은 그 사건을 보고 따합시다. 나의 탓이로다. 이게 참 대단한 고백 같지 않아요? 다윗이 잘못한 게 뭐 있어요? 옛날에 카톨릭 차를 타 보면은 그 뒤에 카톨릭에서 내 탓이요 차 뒤에, 요즘에는 내 탓이 어디로 가버렸어요. 안 하는데 우리 기독교인은 내 탓이라고 써서 안 붙이고 다녀도 내 탓이요. 여기 보니까 내 탓이로다. 이게 오늘 오늘 기, 제목이거든요. 내 탓이로다. 내 탓이다. 모든 사람을 죽인 것은, 모든 사람이 누구, 누구예요? 팔십오 명의 제사장들을 죽인 것을 다윗은 그 남의 죽음 앞에서도 그것을 뭘로 여겼냐? 내 죄다. 국가에 문제가 있을 때 내 죄요라고 하는 기도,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가정의 사업장에 문제가 있을 때 내 죄라고, 교회가 문제 있을 때 목사가 내 죄요 했을 때 어째서? 우리 설교를 주일날 준비하다가 자매가 좀 실수하고 주의종들이 실수할 때 제가 그런 얘기해요. 다 내 잘못이요. 내가 점검 안 했겠다. 저번 주에도 신앙 고백을 해야 되는, 말씀을 읽어야 되는데 말씀이 안 나오고 신앙 고백을 거기다 넣어놔 버렸어요. 그걸 누가 해요? 본인이 물론 잘못했겠지만 내, 자, 내, 내 잘못이요. 제가 그랬어요. 왜 목사님이 잘못이에요? 그러더라고요. 내가 점검 안 하니까 전체적인 책임은 나요. 책임이에요, 책임. 교회에 부흥이 안 되는 것 목사의 책임이에요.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책임감. 책임감이라는 거. 우리 나라의 문제도 내 책임이요, 내 책임이요. 지금 팔십오 명의 제사장이 죽은 것은 다윗은 내 죄요. 참 이 고백이 모든 사람을 죽인 것을, 모든 사람을 죽인 것이 내 탓이요라고 이렇게 고백할 수 있다는 것이 다윗의 공동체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울의 공동체는 잘못이 없어요. 회개가 없어요. 그래서 특징이 뭐냐? 사울도 하나님이 부르셨고 다윗도 하나님이 부르셨지만 다윗은 회개를 했잖아요. 심지어는 간음죄를 저질렀고 사람을 살인하는 죄를 저질렀지만 다윗은 하나님 오고 오는 시대에 내 마음에 합한 종이라서 왜? 회개를 잘했으니까. 옳고 그름이 아니에요. 사실 성경에 보면 다윗의 예수님의 족보에 보십시오. 기생이 있어요. 기생이. 여러분 깨끗한 피로 와야 되잖아요. 예수님이 기생 족보를 통해서 하여 기생. 라합 창녀의 족보라요. 창녀, 기생, 라합. 그리고 또 누가요? 밧세바의 간음, 밧세바 통해서 예수님의 족보. 룻, 이방 여자입니다. 아무도 떠보지 않은 이방 여자입니다. 마리아, 부정적인 여인이죠. 결혼하기 전에 임신했으니까. 유다 다말, 다말 앞 시아버지하고 잠을 자서 아기를 낳는 유다 집안이에요. 예수님이. 예수님이 족보 깨끗한 줄 아세요? 지저분해요. 더러워요. 세상적인 눈으로 보면은 어떻게 메시아요? 그러니까 안 믿지. 여러분, 우리는 끊임없는 판단을 해요. 네 탓이다, 잘못이다 판단하고 정죄합니다. 예수님은 그런 이방인도 그런 창녀도 그런 불쌍한 자도 다 오라, 내가 다 용서하리라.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이 친구는 바리새인, 사두개인, 율법사, 좀 아는 사람, no, 너는 지옥 독사의 자식이라 했어요. 누구에게 갔습니까? 죄인과 창녀의 친구다. 크리스마스 성탄절이 다가옵니다. 우리가 어디에 눈을 돌려야 되냐? 연탄 떼는 사람들에게. 우리 앉은 의자 해주셨어요. 의자 해주신 장로님이 엊그저께 국민일보에 나왔더라고. 김동욱 장로님이시라고. 내가 죽을 때까지 해년마다 천만 원 이상 돈을 모아서 한 장에 구백 원이라고 돼요. 그러면 천 장이 천만 원이면 어디요? 그래서 그걸 연탄을 나눔을 하다가 천국까지 갈 때까지 할 일이다. 이번에 우리 이십이일 날 뭐 하자고 그랬어요? 필리핀에 신발 없이 사는 아이들을 우리가 도와주자. 연말연시에 눈을 돌려야 돼요. 예수님께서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하지 않는 것은 곧 나에게 하지 않는 것이다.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은 곧 나에게 한 것이다. 우리는 큰 걸 바라봐요. 교회 큰 것, 사이즈 큰 것, 어? 숫자 많은 것. 예수님은 그러시지 않았어요. 착하고 충성된 종아, 환난당하고 빚지고 온통하고. 환난당하고 빚지고 온통한 사건은 무엇입니까? 내 주변에 환난당하고 빚지고 온통한 자는 누가 있습니까?
사울왕은 하나님 부름받고 다윗도 부름받았지만 사울왕은 회개가 없어요. 회개가 없어요. 다윗도 잘못이 있고 사울도 잘못이 있어요. 근데 다윗은 회개를 해서 인정받아요. 똑같아요. 예수님 신약에 와서도 열두 제자를 부른 중에 베드로도 불렀고 가룟 유다도 불렀지만 잘못은 베드로가 더 잘못했죠. 예수님을 저주까지 했으니까. 가룟 유다는 저주했단 말은 없잖아요. 근데 가룟 유다는 성실하고 착하니까 돈궤를 맡았잖아요. 자잘못을 얘기하지 않아요. 근데 회개를 하지 않아요. 그래서 가룟 유다는 자살해서 지옥 갔어요. 베드로는 잘못을 했지만 통곡하고 닭 울음소리, 일생에 닭 울음소리만 나면 징그세요. 네가 닭 울기 전에 나를 세 번 부인해. 여러분, 회개가 얼마나 아름다워요. 여러분, 어려움 없습니까? 회개 많이 하세요. 힘듭니까? 회개 많이 해보세요. 기도가 잘 안 됩니까? 회개 많이 해보세요. 다윗은 환난당하고 피치고 원통하는 눈물이 있기에 하나님이 쓰임받았다면 오늘도 다윗과 같이 우리 다 기도하고, 나는 다윗의 공동체가 될 것이냐 사울의 공동체가 될 것이냐, 남을 짓밟고 <clears throat> 남을 죽이고 제사장들을 죽이고 하나님을 대적하여 결국은 버림받는 세상적인 복에서는 칼 나와라 창 나와라 돈 있다 권력 있다 명예 있다 힘센 것 같지만 하나님이 휙 불면 날아가는 것들이에요. 다윗은 하나님의 권위를 볼 줄 알아 사울왕을 죽일 수 있는 기회에 있어도 옷자락만 베고 죽이지 않았어요. 권위를 볼 줄 아는 사람. 사랑하는 여러분, 나는 다윗의 공동체를 좋아합니까? 사울의 공동체를 좋아합니까? 다윗과 같이 환난당하고 피치고 온통자를 끌어안고 낮은 자리에 있기를 원하십니까? 사울처럼 칼창 나와라 큰소리치며 권위주의, 또 지역 감정주의, 피해 의식주의, 권위 의식주의, 바리새적인 것이 되겠습니까? 나는 사울에 가깝습니까? 다윗에 가깝습니까? 기도합시다.